예. 그럴 때가 있어요. 다 한 번씩 그렇게.
네.
네.
음.
그 아시죠?
어, 지금 하고 있어. 형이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제가 만든 노래인데.
어, 지금 신규 형이랑, 어, 영규 형이랑, 아, 영규랑, 이제 태용 형이랑, 뭐, 막 여러 놨어, 양한이 형이랑.
잘하세요, 그런 거.
네. 어렸을 때.
지금도 하시나요?
아니요, 요즘은 이제 말씀하고 잘 안 하고요.
지금 장난 아니다. 겁내 재밌다. 자야. 우리가 고생한 보람이 있다.
아, 요즘 이제 아들 앞에서 하죠.
어, 지금 사람들 엄청 재밌어 한다.
우리 아들 누구 닮아지기 머리가 커.
음, 왜?
되게 귀엽네.
우리 아들이라고 해주세요.
에이, 그래. 어, 동영상 올려, 올릴, 올릴 테니까 가서 봐. 음. 음.
엄마 아빠 물 다음으로 배운 단어가 집에 택배가 자주 오거든요.
예, 예.
택배.
택배.
이거를 배워가지고 띵동 소리면 택배, 택배, 택배.
어. 어, 귀엽다.
아, 큰일 났어요. 엄마 아빠 물 다음에 액배를 배워가지고. 아,
음, 애기들 발음 못하는 거 되게 귀엽죠.
거북이를 못했어요.
우리 남편 조카들이.
조카가. 네네. 거북이라고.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귀는 열려서 이게 내가 잘못 뗐다는 건 아는데 제가 의지하는 대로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해봐, 발음이.
그러니까 해봐 계속 그러면 되게 스트레스 받아요. 거, 거, 북, 북, 이, 이, 거북이, 거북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laughs> 귀엽다.
미쳐요, 진짜.
어, 계속 시키면 안 되는구나.
저희 우리 둘째 딸 스텔라 여자애는 출발이에요.
허허. 차가 날리려고 해요. 차가 날리려고 해요.
우리나라 최초의 자동차 벌써 출발을 일으켰네요.
출발네.
그렇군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테니스, 테니, 테니스장 가자는 걸 필자를 좀 잘못 받아가지고 여러 사람을 당황시켰던 적이 있죠.
그런 적이
아기 그러니까 어른들만 웃는 거죠.
네. 아, 저희 조카, 저희 형네 아들 쌍둥이들 거기도 이제 아, 교회 노래가 네. 아,
초고속 코스죠. 와인딩 코스까지.
네, 목을 짜지 않아. 창조주는 목을 짜지 않아.
어, 정색하고 애기한테.
네네네.
알겠습니다. 음, 자, 일단 그
음, 네. 막장 드라마 제가 볼 때 좀 가야죠.
네.
네,
날라댕깁니다.
오늘 아, 이렇게
음.
우리 집은 어떤 그 왜?
우리 집 원? 어렵다. 내가 사랑하는 남편이 아버지인데, 네, 아버지인데 사실
일이 아버지.
아, 잘들 하시죠. 오늘 첫 주행인데 다들 금방 감을 잡으셨습니다.
그래서 보통 드라마에서 이러죠. 처음 세상을 떠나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스트레스로.
내가 어떻게 돌봐야죠.
그렇죠. 직발 땡길맛 나죠.
내가 남자야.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하고.
아버지 남자 여자가 있고요.
김영규 선수와 박태영 선수
여자 여자
다이다이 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뛰어야 재밌죠. 이렇게 삑사리가 나네요. 자, 전체적인 조종석 위에서 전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일단 레이아웃을 아셔야 되니까 조종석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 콤보, 자, S자, 그 다음에 이 단, 삼 단 빅 점프, 그 다음에 뱅킹각, 이 단 점프, 언덕 후 직발, 풀가속이 가능한 직발입니다. Winding 코스, 언덕, 쓰리디, 자, 삼 단 콤보, 이 단, 이 단, 이 단, S자 코스, 다시 이 단, 삼 단 빅 점프. 그렇죠. 에, 상당히 스킬이 필요한, 예, 구간입니다. 자, 직발 구간, 예, 초고속 코스가 되겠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지금 지금 장난. 김영규 선수 이번 코스 어떻습니까?
시원하고 좋지 뭐.
예?
시원하고 좋지.
어, 시원하고 좋습니까?
네.
네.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기 박태영 선수 이번 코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주 좋아요.
어이없습니다. 좋은 건 저도 압니다. <laughs> 아, 좀 느낀 점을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 이 사람 왜 그래?
충청도 사람. 충청도 사람이라 가지고.
<laughs> 그런가요? 아무튼 뭐 제가 어, 결론을 짓자면 최고입니다. 예. 어, 이신규 선수님 이번 코스 어때요?
어? 시원해요, 시원해.
아, 시원, 시원, 지금 날 춥네요.
아, 시원하고 있어요.
<laughs> 자, 시원시원하다고들 하시네요. 예. 제가 봐도 시원시원하고요. 자, 좀 땡길 맛 좀 나는 코스입니다, 이번 코스가. 그리고 나름 복잡하지 않은 레이아웃이라, 예, 초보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자, 현재 베스트 랩이 이십삼 초대 찍히고 있고요. 예, 조금 더 하면 이십이 초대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약간 전 레이아웃보다 훨씬 더, 자, 말 그대로 고속 코스 되겠죠. 자, 페이스가 상당히 빠릅니다. 여기 삼 단, 삼 단 그 뭐야 콤보 구간에서 약간, 어, 절제가 좀 필요하긴 한데 전체적으로 상당히, 자, 빠른 페이스의 코스입니다.
정상적인 코미디언이고요. 정상적인 라디오 디제이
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